안녕하세요. 짠. 둘이 먼저 취해 있는 거 아니야?
위에 있는 거랑 이거 비벼서 먹어야 돼.
난 왜 이쁘게 안 나?
야이. 왔어.
어, 진짜 셔츠 입었네요?
<laughs>
이거 먹어봐, 이거. 조금 식긴 했는데 되게 맛있어. 스테이크 살치살. 이거 하고 자기 되게 어떡해 막 이랬어.
어.
미안하게 하지 않았어? 그냥
귀엽스.
항상 too much하게 막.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소연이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해.
선물이요. 감사합니다.
좋은 데 쓰세요.
역시 현금 아니겠어. <laughs> 어, 근데 너무 잘 나왔어, 그지?
잘 나왔다.
오.
이뻐.
음.
빅스타그램.
인연이? 빅스타그램이래.
집으로 가는 길 아침밥.
입을 좀 다물어봐. 어, 좋은 거.
야, 벽지 뭐? 다 시켜도 되지?
다 시켜, 다 시켜. 생일 파티 2차는 춘향이와 흥부. <laughs> 어, 이렇게 신났어, 애들.
자, 면 있고. 이제 대화가 되네.
짠. 감사합니다.
아이, 계란이 있다는 게.
밥이 안에 있어? 응, 안에 밥이 있어. 어, 없어.
아. 왜 아는 척이야?
진짜?
부먹이야. 아, 좋은데? 나 부먹 좋아하는데.
와.
이게 미니 맞아? 와, 진짜 왜 이렇게 커?
음.
섞어주세요. 섞어요?
예.
야, 여기가 천국이지 뭐.
짬뽕이랑 짬뽕밥이랑 갈려가지고 두 개 시켜버림. 어, 지독한 년들.
아무도 안 줘.
어. 아짠! 마세!
생일 축하해.
음. 어.
생주 생주 생주.
생일 축하합니다.
짬뽕.
아. 성원아, 엄마 왔다. 아, 죽겠다. 여러분, 어제 저 친구랑 맥주까지 먹고 <coughs> 집에 와가지고 스트리밍으로 또 소주 대꼬리를 거의 3분의 2를 먹고 그리고 기절을 했거든요. 이제 와인에 샴페인에 소주에 맥주에 또 마지막에 소주까지. 어우, 또 <coughs> 어제 먹다 남은, 어제 그저껜가? 어젠가? <laughs> 아무튼 먹다 남은 엽떡, 엽떡? 엽떡이 아니라 누구야? 응떡을 먹습니다.
전 이거 먹고 카페 나가서 편집할 거예요.
여러분, 전복죽 배달시켰어요. 이걸 시킨 이유가 이 우니를 <laughs> 먹으려고 전복죽을 시켰습니다. 그리고 오징어 젓갈 추가했어요. 전 결국 편집하러 카페를 가지 못했다고 한다. 제가 원래 낮잠을 진짜 안 자는데 뻗었어요. 뻗어가지고 자버렸어. 하지만 여러분 실망하지 마세요. 이거 먹고 편집 바로 할 겁니다. 우니를 빨리 먹기 위해서 전복죽을 시켰어요. 왜 제주도 일통이방 갔을 때 이렇게 먹었더니 맛있더라고요. 이거 빨리 먹고 해치워야 돼가지고 우니를 이렇게 우니 한가득. 다음 오징어 젓갈. 여러분, 저 엽떡 시켰습니다. 엽떡 언박싱.
군치마 진정해라. 김말이 필수 추가고요. 너무 맛있겠잖아. 자, 한 입을 먹어볼까요? 오늘 떡볶이만 <laughs> 응떡도 먹고 엽떡도 먹네요. 돼지의 길입니다.
어떡할 거야? 너무 맛있어. 행복한 주말이네요. 엽떡도 먹고 편집도 하고.
성원아, 엄마 왔다. 여러분, 저 밥 먹습니다. 오늘 오랜만에 좀 맛있는 걸 해서 친정집에 가려고 전날 미리 시켜둔 등갈비를 지금 한번 데치고 있고요. 그리고 잊을만 하면 먹어줘야 되는 참치쌈. 요번에 잊지 않고 땡코도 샀어요. 땡코가 아니라 땡초.
그러니까 청양고추를 사도 고추들이 조금 맵네.
이거 저번에 시장 갔을 때 산 신상 잠옷인데 예쁘지 않나요? 너무 좋아.
이런 소재가 아니고서야 잠이 오질 않아. 애착 잠옷이랄까?
짠, 이렇게 맛있는 등갈비 김치찜까지 하고 이건 케이크. 나눠 먹으려고 너무 한 판 다 못 먹으니까 좀 가져가서 같이 먹으려 나눴고요. 이건 어머님이 주신 대게 순살. 짠, 이렇게 해서 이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엄마 집 가는 중. 이제.
여기서 일하는데? 여기서 왜 일해?
아니야, 아니 뭐 일한 게 아니라 잠깐 온 거지 그냥.
아,
아, 형님. 지난번 많이 줬잖아.
음.
말만 잘할 것 같은데? 어?
마우소!
제가 결혼했는데요. 저희 아빠가 너무 불쌍해 보이는 거예요. <laughs>
제가 결혼하고 아빠한테 더 잘하려고 노력하는 심리가 제가 너무 제 스스로가 싫어요.
딸, 우리 딸, 저희 아들 하는데 안 그래?
평소에 잘할 걸 막 이런 생각도 들고요.
성원아, 엄마 왔다. 안녕하세요. 진상입니다. 아, 왜 이럴까? 오늘도 회개를 하면서 식사를 합니다.
이거는 건면. 물만두 추가, 계란 추가.
성원아, 엄마 왔다. 이렇게 두부 두모 이렇게 부쳐 먹을 거예요.
여러분, 저 첫 끼를 먹습니다. 지금 방금 부친 따끈한 두부에 샐러드 조금, 안에 소스 있고요. 그 다음에 우리 할머니표 깍두기까지. 건강식이죠? 잘 먹겠습니다. 이 소스가 아마 허니 머스타드 소스인 것 같은데 이거는 파바 거예요. 파바 거. 파바 거 맛있잖아. 원래 오늘 운동하는 날이 아니었는데 안 나간 지가 거의 한 달 돼가지고 몸이 삭신이 너무 쑤시는 거예요. 뻐근하고. 그래가지고 나가서 진짜 조금만 하고 왔어요. 그리고 제가 뭐 다이어트를 목적으로 두부를 억지로 먹는 게 아니라 저는 두부를 원래 좋아해요. 그래서 두부 부침을 굉장히 좋아해서 이게 거의 냉장고에 없는 날이 없어요. 항상 제가 많이 막 두세 모씩 만들어갖고 저는 쟁겨놓거든요. 그리고 막 출출한데 먹을 거 딱 생각이 안 날 때는 그냥 이거에다 깍두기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 완전 촉촉하고 쿠팡 공곰 두부 맛있어요. 두 모에 3,000 얼마밖에 안 하거든요. 완벽한 조화야.
그리고 제가 편집을 하다 보니까 느낀 건데, 남편이 요즘에는 출근해서 밥 먹고 가서 저녁까지 먹고 집에 와서 집에서 밥을 안 먹기 때문에 제가 먹는 날이 없으니까 뭐 요리를 안 하게 되더라고요. 약간 요리도 막 해가지고 레시피도 공유하고 약간 요런 게 있었는데 저 또한 거의 뭐 배달 많이 시켜 먹고 아니면 대충 해 먹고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
성원아, 엄마 왔다.